지금 여러분의 계좌 앞자리를 영원히 바꿀 수 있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단순히 차트가 오르고 내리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망의 심장인 스위프트가 마침내 새로운 표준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완전히 전환했습니다. 이게 왜 대박일까요? 겉으로는 단순한 시스템 업그레이드처럼 보이지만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블록체인 기반 결제로 넘어가기 위한 거대한 포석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냄새를 맡은 스마트머니들은 무섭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즈의 현물 아이티에프에는 출시 삼 일 만에 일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미친 듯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심지어 월가 일각에서는 수학적 유동성 모델을 근거로 엑스알피가 세 자릿수 가격, 즉 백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십오조 달러 규모의 기관 자금이 어떻게 엑스알피 레저라는 고속도로 위로 올라타고 있는지 그 적나라한 증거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흐름을 놓치면 정말 평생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스위프트의 변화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기존의 낡은 방식을 버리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새로운 언어를 쓰기 시작했는데요. 이건 이십이십이 표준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은행들이 가장 까다로워하는 자금 세탁 방지나 고객 확인 같은 규제 데이터를 투명하게 담을 수 있다는 건데요. 익명성을 강조하던 기존의 디파이 방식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복잡한 규제 이슈를 해결해주면서 즉시 기존 망과 연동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절실한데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준비된 엑스알피라는 확신을 갖게 되는 거죠. 이런 기술적 확신은 이미 자금의 이동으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즈가 출시한 현물 이티에프 성적표를 보면 놀라울 따름인데요. 약세장 속에서도 불과 삼 일 만에 일억 삼천오백만 달러가 유입됐습니다. 중요한 건 시장이 지지부진한데도 돈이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개미들이 공포에 떨 때 기관 투자자들은 복잡한 지갑 관리 대신 아이티에프라는 안전한 통로를 통해 엑스알피를 저점에서 쓸어 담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디까지 갈까요? 분석가들은 꿈 같은 소리가 아니라 철저한 수학의 영역이라고 말합니다. 시장 유동성과 결제 규모가 임계점을 넘는 순간 가격이 수직 상승하는 J커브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건데요. 공급량은 한정되어 있는데 전 세계 결제망이 엑스알피를 필요로 하는 순간 유동성 부족 현상이 발생하며 가격이 폭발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lock-in되면 백 달러 도달도 불가능한 수치가 아니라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히든로드나 지트레저리 같은 거대 금융 인프라 기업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이 처리하는 연간 거래액만 합쳐도 십오조 오천억 달러가 넘습니다. 이 막대한 자금이 엑스알피 레저 기반의 인프라를 타기 시작했다는 건 단순한 테스트나 파일럿 프로그램 수준을 넘어섰다는 얘기입니다. 금융의 혈관 자체가 교체되고 있고 그 안을 흐르는 혈액이 엑스알피가 되고 있다는 구조적 변화를 직시해야 합니다. 여기에 브래드 카임스는 엑스알피 레저의 내장형 덱스를 비밀 무기라고 지목했는데요.
바로 auto bridging 기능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통화를 교환할 때 유동성이 부족하면 시스템이 알아서 엑스알피를 중간 다리로 사용하여 거래를 성사시킵니다. 즉, 생태계가 커지고 거래가 늘어날수록 사용자가 의식하지 않아도 엑스알피를 매수하고 사용하는 수요가 강제적으로 발생하는 시스템이 이미 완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결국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건 단순한 코인 투자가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블록체인으로 넘어가는 거대한 이민 행렬입니다. 그 맨 앞줄에 엑스알피가 서 있습니다. 기술적 표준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폭발적인 기관 자금의 유입, 그리고 수학적으로 증명되는 가격 상승의 논리까지 모든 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이 시점, 여러분은 어떤 포지션을 취하시겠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올해 전 세계 부의 패러다임이 교체됩니다. 오십 년 만에 오는 부의 재분배 기회, 여기서 단돈 만 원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티켓이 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팔천팔백만 퍼센트 신화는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곧 시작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금융혁명 속에서 모두가 아는 엑스알피의 성공을 뒤에서 조종하며 수십만 배의 폭등을 극비리에 준비 중인 숨겨진 보석의 정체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때 알았더라면 하는 그런 후회 때문에 밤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 정말 장난처럼 시작되었던 한 밈코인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구경조차 해보지 못할 엄청난 부를 안겨줬다는 이야기 맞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그 강아지 그림, 시바이누 코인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장난, 누군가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이 코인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결코 가볍지 않은데요. 고작 커피 한 잔 값으로 시작했던 이 작은 불씨가 한때 무려 팔십팔만 배, 퍼센티지로는 팔천팔백만 퍼센트라는 정말 경이적인 폭등을 기록하면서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수치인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만약 우리가 스타벅스에서 마시는 커피 한 잔 값 단돈 오천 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면 그 돈은 정확히 사십사억 원이 되어 돌아왔을 겁니다. 주말에 시켜 먹는 치킨 한 마리 값 딱 이만 원이었다면요? 백칠십육억 원이라는 평생을 꼬박 일해도 만지기 힘든 돈이 되었을 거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십만 원을 투자했다면 무려 팔백팔십억 원이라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자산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리 모두 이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냥 운이 좋았네 하고 넘겨버렸죠. 하지만 단돈 몇만 원의 작은 모험이 수백억의 거대한 자산이 되어 돌아온 이 실제 사례들은요, 이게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부의 패러다임 자체가 이동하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순간에 터져나온 신호탄이었다는 거죠. 산업혁명 시대에 공장을 가졌던 사람들이 아이티 버블 시대에 인터넷 기업의 주식을 가졌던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잠시 다른 생각은 접어두시고 끝까지 보셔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회의 시대는 끝났다고 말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미 고일대로 고여서 레드오션이 되었다고요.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진짜 거대한 이야기는 아직 시작조차 하지 않았다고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시장은요, 마치 인터넷이 처음 세상에 보급되던 천구백구십 년대의 풍경과 정확히 똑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더블유더블유더블유가 대체 뭔지, 이메일이라는 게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어리둥절해 하고 있을 바로 그때 소수의 성학자들은 미래의 부를 아주 조용히 선점하고 있었죠. 자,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현재 전 세계 인구의 정말 극소수만이 이 시장의 진짜 잠재력을 이해하고 참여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사실은 그 소수에는 각국의 재무부, 증권거래위원회의 핵심 정책 입안자들은 물론이고 블랙록의 래리 핑크처럼 세계 경제의 흐름을 쥐고 흔드는 거물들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합니다. 기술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거의 없는 완벽한 초기 시장의 한복판에 바로 우리가 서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와서 모두가 떠드는 에이아이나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 올라타는 게 과연 현명한 판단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미 수면 위로 완전히 드러나서 너도 나도 이야기하는 기회는 절대 우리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주지 못합니다. 진정한 기회, 인생을 바꿀 만한 기회는 항상 수면 아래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는 가장 깊은 근원에서 찾아야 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 근원은 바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대동맥이 통째로 교체되는 역사적인 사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전면 도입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지난 오십 년간 세계 금융의 피를 돌게 했던 낡은 심장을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심장으로 바꾸는 대수술인 셈이죠. 전 세계 거의 모든 은행, 중앙은행, 금융기관이 이 새로운 표준을 따라야만 합니다. 아마 스위프트라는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난 오십 년간 국가 간 송금과 결제를 완전히 독점해온 아주 낡고 비효율적인 금융통신망이죠. 해외에 있는 가족에게 돈 한 번 보내려면 며칠씩 걸리고 중간에 수수료는 또 얼마나 많이 떼어가는지 모릅니다. 지금 같은 디지털 시대에는 전혀 맞지 않는 그야말로 낡은 유물일 뿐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이 낡은 시스템을 폐기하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훨씬 더 빠르고 저렴하고 투명한 차세대 금융 messaging 표준을 채택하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이건 금융의 언어 그 자체를 바꾸는 혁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거대한 혁명의 심장부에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 있고 우리 모두가 아는 리플 네트워크 공식적인 핵심 파트너로 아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리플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기구의 정식 회원사로서 이 새로운 금융 언어를 만드는 데 직접 참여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 새로운 시스템 안에서 국가 간의 통화를 연결하는 완벽한 가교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었죠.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 없습니다. 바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 역사적인 전환이 최종적으로 완료됩니다. 그때가 되면 하루에 수천만 건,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국제거래가 엑스알피 네트워크를 통해 흐르게 될 엄청난 잠재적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보통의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엑스알피의 미래 가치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부의 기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거대한 금융 시스템이 전환될 때 무대 위의 주인공인 엑스알피의 가교 역할 외에도 무대 뒤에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반드시 필요한 조력자, 즉 보이지 않는 핵심 기술이 존재하기 마련이라는 거죠. 우리가 인터넷을 쓸 때 눈에 보이는 건 웹브라우저지만 사실 그 밑에서는 티씨피아이피라는 보이지 않는 프로토콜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것처럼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진짜 의도이자 숨겨진 노림수입니다. 저희는 수개월간의 끈질긴 추적과 분석 끝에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시스템 내부에서 엑스알피를 완벽하게 보조하며 극비리에 운영되는 숨겨진 디지털 자산을 찾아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코인은 두 가지의 치명적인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첫째, 구시대적인 스위프트의 데이터를 한 글자도 빠짐없이 해독해서 새로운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완벽하게 재조립하는 데이터 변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합니다. 둘째, 과거 금융 시스템의 모든 보안 취약점을 완벽하게 틀어막고 미래의 양자 컴퓨팅 시대의 해킹까지 대비하는 강력한 보안 터널을 구축합니다. 이 말은 즉 모든 금융기관의 가장 민감하고 중요한 정보가 반드시 이 코인을 거쳐야만 안전하게 전송된다는 뜻입니다. 그 내재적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 자산은 대중에게 전혀 공개되지 않은 채 모든 내부 테스트를 완벽하게 마친 상태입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본격적으로 가동되어서 엑스알피가 기존 스위프트 거래량의 아주 작은 일부라도 흡수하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이미 몸집이 무거운 엑스알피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가벼운 이 숨겨진 코인은 수십만 퍼센트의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가능성이 극도로 높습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이건 로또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단 한 번의 저녁 식사 비용으로 미래의 수억, 수십억 자산을 미리 예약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지닌 투자처라는 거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은 바로 이 숨겨진 보석에 대한 모든 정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귀중한 정보를 아무런 조건 없이 모두에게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굳이 절차를 거치게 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바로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코인 이름을 바로 공개하면 순식간에 시세가 폭등하고 결국 우리 구독자님들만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둘째, 진짜 행동하는 소수의 주인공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수고조차 하지 않는 분이 과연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을 자격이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임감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름 하나 던져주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스스로 완벽한 확신을 가지실 수 있도록 모든 분석 자료를 함께 드리는 겁니다. 사실 며칠 전 올렸던 비슷한 영상이 어떤 이유에선지 갑자기 사라졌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정보가 퍼지는 걸 원치 않는다는 명백한 신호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름을 영상에서 완전히 지웠습니다. 대신 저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를 열어두겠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보고 계신다면 영상 제목 바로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십시오. 피씨라면 채널 이름 밑에 있는 설명란을 여시면 됩니다. 그 안에 비밀 정보 신청이라고 적힌 파란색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 링크를 통해 저에게만 보이는 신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순서대로 그 모든 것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행동하는 자에게만 미소 짓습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이 작은 실행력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